가난한 사람은 절대 모르는 10가지 부의 원리. 1. 시간을 팔지 말고 시간을 사라. 돈보다 귀한 건 시간입니다. 시간을 사는 사람이 부자입니다. 2. 노동의 함정에서 벗어나라. 열심히만으론 안 됩니다. 일하는 방식을 바꾸세요. 3. 레버리지를 이해하라. 남의 시간과 능력을 활용하는 게 부의 기술입니다. 4. 모든 걸 직접 하려는 욕심을 버려라. 위임이야말로 효율과 성장의 시작입니다. 5. 최선을 다하라는 말에 속지 마라. 모든 일보다 중요한 일에 집중하세요. 6. 시간을 소비하지 말고 투자하라. 시간을 흘리지 말고 기회에 쓰세요. 7. 포기는 실패가 아니라 전략이다. 덜 중요한 걸 버려야 본질을 잡습니다. 8. 남과 다른 길을 가라. 남들처럼 생각하면 남들처럼 삽니다. 9. 배움은 모방에서 시작된다. 성공한 사람을 보고 배우세요. 10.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가난은 능력보다 사고방식의 한계입니다.